오늘 말씀은 온 땅을 다스리며 자기 백성을 복주시는 주님을 찬양하면서 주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과 능력을 돌리라, 그렇게 촉구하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을 보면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이 절 같이 읽어봅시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이야기를 합니다. 권능 있는 자들의 경배를 받으실 유일한 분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권능 있는 자들이라는 것은 천상의 존재, 천사의 존재, 그들의 영광을 받으셔야 한다 하고 말씀드리는 거죠. 여호와의 이름이 주의 영광과 능력을 보여주시기에 모든 영적 존재와 천사가 다 주님의 이름을 크게 외치며 찬송을 하는 것입니다. 하늘뿐만 아니라 지금 구속받은 우리도 그리스도의 피로 씻은 거룩한 옷으로 단장하고 그분의 인자와 사랑을 찬양하며 예배하는 것입니다. 자연의 오묘함, 생명의 신비, 존재의 기쁨을 느끼는 순간마다 주님의 영광과 능력을 묵상하며 그 이름을 우리가 찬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 그런 것들을 보면서 그저 어? 어, 그냥 보지 말고 아, 하나님이 영광 받으셔야 하는 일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우리 자연뿐만 아니라 어, 저는 이 인간이 만든 어떤 그런 역사, 또 어떤 그런 어, 놀라운 일들, 뭐 어, 건물들이나 이런 것을 볼 때도 참 저는 대단하다고 느껴요. 어떻게 사람이 이걸 다 만들었을까? 그리고 지금도 어, 그 이 지하 조직 속에는 온갖 전선들이 싹 다 들어가 있고, 또 그러면서 그걸 전체로 지금 관리하고 있고, 사람들이 관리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 시스템이나 이런 것으로 싹 돌아가도록 만들어 놓았으니, 야, 정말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또 큰 건물의 지하나 이런 데 뭐, 어, 주차하려고 이렇게 들어가 보면 거기에 이렇게 어떻게 이, 이, 이곳에 이렇게 튼튼하고, 어, 그런 어떤 기둥들, 어, 또 이러면서 여기에 이렇게 만들어 놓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도구요, 그런 자체이다.
그래서 어, 우리가 뭐 이런 마이크 시스템이나 이런 것도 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을 통하여 소리가 전달이 되고, 어, 미국에 있는 곳까지 영상이 전달이 되고, 또 영상으로 지금은 서로 통화도 할 수 있고, 하, 정말 대단한 진짜 시대에 살고 있잖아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형상과 모양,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맛배기라는 것이죠. 사람의 어떤 그 능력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제가 지금도 기억나요. 한 중학교 때인 것 같아요. 전화기, 무선 전화기 나오는 것까지는 아, 그럴 수도 있지 않겠냐 하는 생각을 어, 했어요. 그냥 전화기, 그냥 전화기가 있으니까. 그러면서 그래서 막 무전기 같은 그런 전화기가 이렇게 나올 때 어, 그랬는데, 그때 내가 속으로 다 영, 무, 영상으로 이렇게 보면서 통화하는 거는 그건 안 될 것 같다. 정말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 이 신호가 어디에서 이렇게 가가지고 어디로 올라가서 어떻게 이렇게 전달이 될까. 그런 생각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게 가능한 시대, 뭐 이런 시대에 왔잖아요. 그러니까 이, 이런 것들을 보면서도 또, 어, 각 시대마다 또 그때, 그때마다 어, 여기 지금 우리 계신 여기 있는 분들도 각자 각자가 특성과 어, 또 어, 가지고 있는 은사나 이런 것들이 다 달라요. 다 달라요, 정말로. 어떤 사람은 참는 걸 잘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기계를 잘 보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뭐 관심이 자동차 부품이나 이런 쪽에 관심이 또 많은 분들이 있고, 자기 은사에 따라서 살아가요, 사람이. 예. 여자분들도 이렇게 뭐 은사에 따라서 어 이렇게 예, 일들도 하고 뭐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니 그런 것들을 통해서 세상이 발전이 되고 이렇게 되는데, 그때 그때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셔서, 에디슨이라는 사람을 보내셔서 또 그 역사를 이루고, 이 모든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어, 믿으며 찬양해야 할 줄로 압니다. 삼 절 사 절에 이렇게 보면 여호와의 목소리를 많은 물 위로, 어, 목소리가 많은 물 위로 흐르는 그런 표현을 합니다. 예, 삼 절 읽어봐요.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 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그렇게 하죠. 천둥 소리처럼 힘차고 위엄찬 여호와의 소리가 혼돈의 바다를 잠잠케 합니다. 많은 물들을 잠잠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시인은 천둥의 신 바알이 비를 공급하는 신이 아니고 바다의 풍랑을 일으키는 얌이 자연을 지배하는 신이 아니라 그 당시 이렇게 이런 것이 지배한다고 어, 세상에서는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 여호와 하나님이 비를 주관하시고 바다를 다스리는 만물의 주인이시다 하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를 소란케 하는 많은 일들이 있지만 주님은 여전히 온 만물을 다스리시며 또 그분의 소리에 곧 잠잠케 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거기에 순종하고 반응하고 거기에 따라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우리에게 꼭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순종하고 반응하지 않으면 어, 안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어, 제가 이렇게 보면서 어, 젊었을 때나 이럴 때는 어, 많은 어떤 것들이 잘 안 되잖아요. 거기에서 자기의 욕망을 이기지 못하고 욕심을 끊지 못하고 그래서 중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게임 중독, 음란 중독 뭐 이런 것들에 벗어나지 못하는 것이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그런 마음으로 어, 나아가야 돼. 하나님은 모든 것 위에 계시다. 오 절 육 절에 보면 힘찬 목소리로 레바논과 시론을 정복하시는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해발 삼천 미터가 넘는 어, 이 두 산 레바논 시론은 만년설을 자랑하는 가나안에 흔들리지 않는 기초요 자랑이지만은 주님의 위엄찬 소리는 그들이 자랑하는 백향목을 꺾어 부수고 그들을 두려움에 빠뜨려 놀란 송아지같이 뛰게 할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인류가 자랑하고 의지하고 높고 견고한 문명, 문화, 지식과 연대도 하나님이 한번 흔드시면 와르르 무너지는 허무한 것들 뿐입니다.
영원한 반석이신 하나님을 자랑하고 주의 말씀을 기초로 삼을 때 우리 인생은 가장 안전하고 견고한 삶이 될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 있는 것들을 우리는 부러워하고 바라볼 필요가 없다 하는 것입니다. 에, 오 절 한번 보세요. 여호와 같이 읽어봐요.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심이요 여호와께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부수시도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칠 절에서 구 절까지를 보면 주님의 임재에 광야가 진동하고 숲이 숨을 죽인다 이야기를 합니다. 칠 절 시 칠 절 읽어봐요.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팔 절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심이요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도다. 구 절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산림을 말갛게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그래요. 자, 주님을 이처럼 주님을 경외하는 백성은 성전에서 그의 영광 앞에 엎드리고 그분의 위엄을 찬송하며 예배하게 됩니다. 주의 임재 앞에 선 나의 일상들을 한번 돌아보고 주님을 향한 경외가 삶의 경건으로 이어지고 있는지 내 삶을 돌아보면서 내가 오늘 이렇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예배 드리는 것이 그저 교회만 와서 예배만 드리고 돌아가는 그런 삶인지 아니면 내 삶 전체가 하나님 앞에 경건과 어떤 그런 모양으로 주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예배인지 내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마지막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범람하는 물이 우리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이 그 물을 앉아 다스리시고 그 물로 우리가 먹고 누릴 양식을 자라게 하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 절 보세요. 같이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그러면서 십일 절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할렐루야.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어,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는데 우리가 여호와께 얻는 그 힘을 공급받지 못하면 우리는 굉장히 우울하고 힘들고 어렵고 답답하게 됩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주님께 나아가서 그 힘을 꼭 공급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다른 곳에서 힘은 공급받을 수가 없어요. 마음에 우울한 마음이나 속상한 마음이 들 때 그것을 어떻게 고칠 수 있겠어요? 어떻게 바꿀 수 있겠어요? 주님 앞에 나아가서 더 기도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기고 맡기고 함으로 해서 하나님 도와달라고, 하나님 역사해달라고. 정말 사람 하나 마, 마음을 바꿀 수 없잖아요. 우리가 자녀들이나 이렇게 볼 때 제가 우리 자녀도 이렇게 보니까 야, 참 마음대로 안 돼요. 마음이나 어떤 그런 것들이 마음대로 안 되고 그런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해주시면, 역사해 주시면 어? 주님께서 분명히 붙들어 주신다는 것을 믿고 하나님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가 따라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매일매일 주님을 바라보며 온 땅 가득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온 우리의 온 마음의 신뢰를 주님 앞에 드리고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가운데 늘 내 자신을 돌아, 내 자신을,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야, 왜 하나님이 자꾸 이렇게 하시지? 그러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주님 앞에서 더 간구하고 기도하지 못한 것이 없는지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더 큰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을 깨워주시고 은혜 가운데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온 땅의 우주와 또 모든 홍수, 또 모든 사건 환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좌정하여 주셔서 지켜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놀라운 은혜로 인도하여 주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역사와 권능과 은총 가운데 매일매일 살아가게 하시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영광 돌릴 수 있는 하나님, 늘 실망이 되고 낙심이 되고 속상하고 어렵지만은 그때마다 하나님께 더 의지하고 더 의지해서 주님을 신뢰하며 따라갈 수 있는 저희들이 꼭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나오신 모든 분들, 하나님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그 기도 제목들이 다 풀리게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내 뜻대로 다 되면 좋겠지만은 안 되어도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하심을 온전한 신뢰를 주님 앞에 드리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